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직접 구매해서 사용해본 샤오미 휴대용 마우스 삼에 대한 솔직한 사용 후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요즘 가성비 무선 마우스로 굉장히 인기 있는 모델인데요. 가격도 부담 없고 기능도 다양해서 많은 분들이 찾고 있는 제품이에요. 그럼 바로 리뷰 시작해볼게요. 먼저 디자인부터 살펴볼게요. 샤오미 특유의 미니멀한 디자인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매트한 표면이라 손에 착 감기는 느낌이 좋았고요. 색상도 깔끔해서 어떤 환경에서도 잘 어울리는 느낌이에요. 무엇보다 크기가 작고 무게도 가벼워서 휴대하기에 딱이었어요. 노트북 가방에 쏙 들어가는 건 기본이고 들고 다니기에도 부담이 없더라고요. 출장이나 외부 작업이 많은 분들께 특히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기능적인 부분을 이야기해볼게요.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바로 이중 연결 방식이라는 건데요. 블루투스로도 연결이 가능하고 동봉된 유에스비 수신기를 이용해서 무선으로 연결할 수도 있어요. 덕분에 노트북, 데스크탑, 태블릿 등 다양한 기기에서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스크롤링이 정말 부드러웠어요. 문서 작업을 하거나 웹서핑을 할 때 끌림이나 끊김 없이 정말 매끄럽게 움직이더라고요. 개인적으로 가장 만족했던 부분이었습니다. 랩 표시 등으로 미리 알려줘서 사용자 입장에서 정말 편리했어요. 이런 사소한 디테일이 사용 만족도를 확 높여주더라고요. 자, 이제 아쉬운 점도 이야기해볼게요. 완벽한 제품은 없잖아요. 첫 번째는 클릭 소리가 생각보다 조금 큰 편이에요. 조용한 사무실이나 집에서 야간 작업을 할 땐 다소 거슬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처음 연결 설정 시 조금 헷갈릴 수 있다는 점이에요. 하지만 다행히 설명서가 꽤 친절하게 잘 되어 있어서 크게 어려움 없이 해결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제가 사용하면서 느낀 꿀팁도 알려드릴게요. 마우스패드를 함께 사용하면 더 부드럽고 안정적인 움직임을 느낄 수 있어요. 특히 유리 책상이나 매끈한 표면에선 패드가 있으면 훨씬 정확하게 인식되더라고요. 또 하나, 자주 들고 다니는 분들이라면 작은 파우치를 함께 사용하는 걸 추천드려요. 스크래치나 먼지로부터 보호할 수 있고 잃어버릴 일도 줄어들죠. 그럼 마지막으로 이 제품을 누구에게 추천하고 싶은지 정리해볼게요. 하나, 노트북이나 태블릿을 자주 사용하는 분들. 둘, 저, 출장이나 외부 작업이 많은 분들. 셋, 가성비 좋은 무선 마우스를 찾는 분들. 샤오미 휴대용 마우스 삼는 디자인, 성능, 연결, 배터리 모든 면에서 만족스러운 제품이었어요. 특히 가격이 만 삼천이백삼십 원이라는 걸 생각하면 정말 가성비가 뛰어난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혹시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질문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유익한 정보로 만나요. 감사합니다.